오, 빠르죠. 어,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진짜 소방관들의 리얼 도전기, 나는 소방관이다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현장을 함께할 진행자 소방교 고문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딜까요? 바로 안양소방서입니다. 그리고 안양소방서에서는요, 이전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도전을 진행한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그곳으로 가보시죠. 보이시죠? 이전에는 철봉에서 매달려서 진행을 했다면 오늘은 펌프차에 장착된 복식 사다리에서 도전이 진행됩니다. 말 그대로 오늘 도전은 현장감 넘치는 진짜 소방관 스타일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도전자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저는 그 안양소방서 현장 지단장 고광식입니다. 무조건 성공하겠다는 마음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시작했습니다. 와, <gasps> 예. 장화부터 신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어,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와, 네, 벨크로, 네, 벨크로 해주시고요. 네, 상이 남았습니다. 이야, 와, 입으로, 이야, 네, 파이팅! 오! 오! 어! 아슬아슬한데요! 아슬아슬한데요! 이야! 와! 대단합니다. 자, 벨크로까지 부착해주세요.
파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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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턱걸이까지 하시겠답니다. 오만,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와, 열일곱, 스무 개까지, 열여덟, 열아홉, 하나, 하나만 더, 스물, 와, 진짜 멋있다. 와, 대단합니다. 와, 제가 제, 죄송하지만 연세를 여쭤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하셨는지.
아, 우리나라 나이로 오십구 세.
아니, 평소에 하는 운동이 있으세요?
아, 평소에 웨이트를 많이 하죠.
오,
아, 저는 그 보디빌딩식이 아니고 아, 파워리프팅식으로 재미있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파워리프팅식으로. 이야, 진짜 이래서 이런 파워가 나오나 봅니다. 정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아, 우리가 그 소방관이잖아요. 나이가 상관없습니다. 현역이 있을 때까지 무조건 열심히 훈련하고 이렇게 인명구조하는데 몸을 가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멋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자기소개 간단하게 제가 갖고 있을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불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구급대 소방사 이재인입니다.
와. 혹시 연습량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연습을 거의 못해가지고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오늘 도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잠깐만요. 아니, 너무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는데 잠깐 이 앞쪽으로 앞으로 나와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오!
저희는 펌핑 퀸입니다.
와! 이야, 대단, 에너지가 대단한데. 아니, 근데 여기 왜 오셨어요?
저희가 전국대회 심폐소생술을 연, 연습하려고 여기 나와서 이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어? 오, 여기 나와서 혹시 그러면 경기도 대표신 거예요?
네.
어, 대단하다. 그러면은 지금도 오늘도 열심히 연습하다가 이렇게 일 층에 나와가지고 우리 소방관 언니 오빠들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응원하러 나오신 거구나.
네, 맞아요.
아, 네. 그러면 네, 다음 대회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안양문화고였습니다.
네, <laughs> 나와주시죠. 박수! 네. 자기소개 또 안 들어볼 수 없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안양소방서 비일일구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최창훈이라고 합니다.
와! 살짝 내릴까? 네. 와.
반갑습니다.
아니, 너무 씩씩하다. 오늘 자신이 있으신가 봐요.
아, 사실 좀 효율적으로 좀 생각을 달리하고 나왔습니다.
효율적으로? 잠깐만, 전략이 있으신 거예요?
아, 그럼요.
어떤 전략인지는 이따 확인해 봐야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럼 바로 지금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아니, 괜찮으세요? 아니, 위로 올라가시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니?
이게 사실은 제가 연습을 안 해봤어요.
네. 연습도 안 하고 나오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론만 한번 구상해보고 이거 누군가가 할까봐, 다음에 보시면 누군가 할까봐 제가 그냥 몰래 베일에 몰래 쌓이는 건데 실패했습니다.
어. 아. 그러면 제일 어려운 질문 하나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근무부서의 자랑거리 하나.
어, 딱 안양소방서의 안양이라는 뜻 자체가 편안할 안에 기를 양입니다.
오.
편안하고 편안함을 기를 수 있는 소방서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준비했는데? 준비했죠?
사실 좀 준비하고 있었어요.
준비하고 있었다.
실패할까봐.
어, 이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뛰어서 오시는데요. 어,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전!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양소방서 일일구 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원덕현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야, 바로, 아, 바로, 바로 도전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빠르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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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르세요. 야, 아주 빠릅니다. 와. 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어? 이런 여유까지. 이런 여유까지. 네, 백 퍼센트. 너무, 여기까지 너무 쉬우신데? 네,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하고 계십니다.
정말
성공입니다. 뭔가 보여주실 건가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어, 잠깐만. 세레모니를 준비한 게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가능하신지. 우와. 네. 한 손가락 도전입니다. 어, 쉽지 않은데요. 오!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안양소방서 구조대원 클래스 이 정도는 진짜 소방관이네요. 아, 네. 마지막 소감 한 말씀.
네, 제가 그 유튜브에서 영상을 봤을 때는 그 생각보다 쉬워 보였는데 어, 조금 어렵네요.
음.
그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 운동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되게 네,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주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큰일 나, 큰일 나. 아니, 처음 보는, 처음. 와, 하나, <laughs> 둘.
안 될 것 같아.
와.